아, 네, 오늘은 화요일 팔월 마지막 날인데요. 어, 저희가 <clears throat> 오늘 이 시간에는 어, 다니엘과 예수님에 대해서 저희가 함께 비교해 보면서 어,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예수님과 다니엘의 공통점을 우리가 얘기한다면 어, 무엇이 있을까요? 예수님과 다니엘의 공통점.
예수님하고 다니엘.
네. 자, 우리 예수님과 다니엘의 공통점은 둘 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서 다시 살아서 돌아왔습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도 사망의 골짜기를 지나서 살아서 돌아오셨고, 또 다니엘 같은 경우도 사자굴에 들어갔다가 다시 살아서 돌아오게 되는 경험을 하였는데요. 우리가 이제 계시록 오 장에 가면은 예수님께서는 어, 유다 지파의 사자로 소개가 되어져 있고, 예수님께서는 그 일곱 인봉을 떼시고 그 책을 여실 수 있다. 자, 이제 그 일곱 인봉으로 되어져 있는 그 책을 봤을 때 그 책의 일곱 인봉을 떼거나 그 책을 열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요한이 큰 소리로 울었죠. 이렇게 막 우니까 그 이십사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뭐라고 말했죠?
울지
울지 말라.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어떻게 했다?
이게
이겼다 라고 말을 하면서 그가 일곱 인봉을 떼고 또 그 책을 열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근데 이 예수님과 다니엘의 요 두 가지 이야기를 우리가 비교해서 보면, 아, 우리 구원받는 사람들이 겪어야 되는 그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저희가 이제 알 수가 있는데, 자, 우리 다니엘이라고 하는 이 인물은 나라의 주인이 세 번 바뀌는 동안에도 계속 그 정치계에서 총리의 역할을 어, 감당했던 사람인데, 다니엘은 언제부터 있었죠? 바벨론 때부터. 그쵸? 바벨론 다음에는 뭐였죠? 메대. 메대. 그 다음에는 이제 바사. 이렇게 되는데, 바벨론 때부터 느부갓네살 왕 때부터 다니엘이 있었는데, 메대 왕 다리오, 그리고 바사의 왕이었던 고레스 왕 언제까지 있었죠?
원년.
예, 원년까지 있었더라 라고 이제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자, 지금 요 내용은 어, 우리가 예언적으로 생각하게 되면 지금 현재는 바벨론의 시대예요. 바벨론의 시대. 자, 근데 바벨론이 무너지게 된다라고 하는 건 이제 예수님의 재림을 기점으로 해서 바벨론이 무너지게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리오, 요 다리오라고 하는 것은 천년 동안에 이제 우리가 다스리는 그러한 시기를 말하는 것인데, 다리오라고 하는 요 이름의 뜻은 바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바다.
자, 그래서 우리가 계시록에 보면은 유리 바다가 나오고 또 불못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메대 페르시아에 다스리는 이 통치 시대는 어, 제가 요거를 이제 그 예언적으로 이해할 때에는 메대왕 다리오가 다스리는 요 기간은 아, 천년기를 가리킨다라고 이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고레스 원년, 고레스 원년이면은 이제 새 예루살렘이 내려오게 될 때, 새 예루살렘이 내려오게 되는 첫 번째 해, 그러니까 삼천삼십 년, 요때가 이제 고레스 왕 원년이다라고 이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근데 우리가 다니엘을 보게 되면 다니엘이 그 요 다리오 왕 때, 요 다리오 왕이 바벨론을 정복했거든요. 자, 바벨론의 가장 마지막 왕이 누구였죠?
느부갓네살이요?
느부갓네살 다음에 이제 벨사살.
그랬었어요.
예, 벨사살 왕이 예루살렘에서 가져온 여러 가지 금은 기명들을 가지고 여러 후, 그 신하들과 함께 잔치를 할 때 갑자기 벽에 뭐가 나타났죠? 손가락에 나타나가지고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고 하는 글씨를 딱 쓰니까 그때 벨사살 왕의 넓적다리가 막 그냥 후두루두 떨렸어요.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다니엘을 불러다가 그 글을 해석하니까 어떻게 됐죠? 달아보니까 부족하다. 자, 그러니까 바벨론이라고 하는 그 나라가 무너지는 그 이유는 뭐죠? 달아보니까 부족하기 때문에 무너지게 되는 것인데, 그날 밤에 벨사살 왕이 죽임을 당하고 그때 이제 다리오 왕이 바벨론을 정복하면서 나라가 메대라고 하는 나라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자, 근데 이 다리오 왕이 이 바벨론을 정복할 때의 나이가 몇 살이라고 돼 있죠?
육십이 세?
육십이 세라고 돼 있어요. 자, 이 육십이라고 하는 숫자는 우리가 어디에서 또 발견하죠? 다니엘서 구 장에 보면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왕이 일어날 때까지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육십이, 육십이,
일곱 이레와 육십이 이레가 지날 것이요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육십이라고 하는 요 숫자는 다니엘서 구 장 이십오 절에 보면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왕이 일어나기까지 일곱 이레와 육십이 이레가 지나가는데 그 기간 동안에 무엇이 건축된다?
음,
성벽과 거리가 건축이 된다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성벽과 거리의 건축이 끝나게 되는 그때에 사실상 바벨론이 무너진다라고 하는 뜻인데, 이 다리오 왕이 바벨론을 정복할 때의 나이가 육십이 세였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이 이제 일곱 이레, 육십이 이레 이렇게 지나가는 동안에 바벨론이 무너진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고, 또 한 가지는 무엇이 있는가 하면 어, 이천십삼 년도, 요 이천십삼 년도가 바로 육십이 윤달이, 아, 끝나는 때였어요. 자, 근데 요 내용은 여러분께서 이제 좀 더 깊이 연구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요 내용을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다리오가 어떻게 하려고 했죠? 총리를 몇 명을 두었죠?
세 명,
총리를 세 명을 두고, 그 다음에 그 세 명을 통해서 바벨, 아, 메대 나라 전국을 다 다스리게 하려고 이제 계획을 세웠는데, 그 중에서도 다니엘은 다른 어느 누구보다도 생각이 민첩하고 또 총명하였기 때문에 다니엘을 세워서 전국을 다스리게 하려고 이제 그렇게 계획을 세웠어요. 자, 근데 그렇게, 그렇게 계획을 세워서 이제 그걸 추진하려고 하니까 사람들이 다니엘을 시기하였죠. 그래서 그 신하들이 와서 뭐라고 제안을 했어요? 앞으로 며칠 동안?
일, 아니, 삼십,
삼십 일 동안. 예, 삼십 일 동안 우리 다리오 왕 외에는 어느 누구에게도 경배하는 것을 우리가 금지하게 해서 우리 왕께 대한 우리 인간들의 마음의 충성심을 높이도록 하자. 그래서 다리오 왕이 도장을 찍었어요. 그래서 이 메대 나라의 법은 한 번 도장을 찍으면 절대로 변경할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이 삼십 일 동안에는 어느 누구에게도 경배하지 않고 오직 이 다리오 왕에게만 경배하는 그러한 시기로 정했는데, 다니엘이 그 법령이 내려진 줄 알고도 어떻게 했죠?
창문을
예, 예루살렘을 향한 그 창문을 열고 몇 층 방에 올라갔죠?
이 층,
예, 이 층 방에, 다락방에, 위에 방에 올라가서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하나님께 하루에 몇 번씩?
세,
예, 세 번씩 기도를 하였다라고 기-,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그 사람 다니엘을 고소를 해가지고 다니엘이 결국은 사자굴에 들어가게 되었는데, 사자굴에 들어가서 어떻게 했죠? 사람들이 돌을 굴려다가 어떻게 했어요? 그 입구를 막고, 그 다음에 그 입구를 어떻게 했다고 그랬어요?
인봉,
인봉하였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사자가 이 다니엘을 죽이질 않았어요. 그래서 다, 이 다리오 왕이 그날 밤에 식음을 전폐하고 모든 풍악을 그치고 밤새도록 그냥 다니엘 때문에 고민을 했는데, 새벽에 그냥 가가지고 다니엘아, 너의 사랑, 너가 존경하는 그 하나님이 너를 보호하시기에 능하셨느냐? 하니까 어떻게 했죠? 다니엘이
네, 하나님,
왕이여 만세수를 하옵소서 <laughs> 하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아, 지켜주셨습니다 라고 말을 하니까, 그때 이제 다리오가 빨리 다니엘을 끌어내라 한 다음에 다니엘을 죽이기 위해서 모함했던 사람들의 처, 처, 자식 전부 다 거기다가 넣었죠. 사자굴에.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굴 바닥에 떨어지기도 전에 사자들이 그들을 움켜서 찢어버리고 뼈까지도 부서뜨렸더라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니엘이 이 사자굴의 심판을 통과했다라고 하는 것은, 이 사자라고 하는 것은 유다 지파의 사자를 가리키잖아요. 그래서 이 다니엘이 이 사자굴의 심판을 통과해서 거기에서 살아서 돌아왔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다니엘을 심판했을 때 다니엘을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결과다라는 것을 나타내 주셨기 때문에 다니엘이 이 사자굴의 심판에서 나오게 되었고, 그리고 다니엘은 이제 고레스 왕 원년이 올 때까지 다니엘서에 나타나 있는 일곱 가지 인봉의 그 예언들을 이상을 통해서 받게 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니엘서 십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다니엘에게 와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은총을 크게 받은 사람 다니엘아, 너는 이제 내, 너의 백성들이 말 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에게 깨닫게 해주기 위해서 왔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자, 그래서 이 다니엘은 사자굴의 시험을 통과하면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를 은총을 베푸셔서 이 지구 역사의 마지막 때에 속해 있는 일곱 가지 인봉에 속해 있는 예언들을 이상을 통해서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비밀들을 이제 우리들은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이 마지막 때에 살고 있는 다니엘들이 이제 우리가 그 비밀들을 깨닫게 될 수 있는 축복을 받게 되는 때에 와 있는데, 자, 예수님의 경우에는 어떻죠? 예수님도 역시 돌을 굴려서 사람들이 돌을 인봉을 하였습니다. 자, 그래서 사람들이, 군사들이 이 돌을 지키면서 예수님이 그 무덤에서 나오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지켰는데, 일주일이 저물어 가고 그리고 주일 중 첫날이 오려고 하는 그 시점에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와서 그 돌을 굴려내고 그리고 그 돌 위에 앉았는데 그 모양이 번개와 같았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예수님께서 이 사망과 음부의 권세를 이기고 무덤에서 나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계시록 오 장에 보면 뭐라고 말하고 있죠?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어떻게 했으니?
이겼어요.
이겼으니 그가 그 일곱 인봉을 떼고 그리고 그 책을 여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기셨다, 이기셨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자, 이 돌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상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어떤 그분의 능력, 그분의 영광, 그분의 전능하심인데 그분께서 이 무덤의 비밀을 닫아 놓으셨는데 이제 우리가 이 마지막 때가 되면서 주님께서 하늘에서 우리에게 천사를 보내셔서 우리의 마음을 돕고 우리들을 섬기라고 하는 그 천사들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와서 우리의 마음을 깨닫게 해줄 때 이 무덤 속의 비밀이 우리 마음 가운데 깨달아지고 열리게 되는 것인데, 우리가 이사야서 구 장 육 절에 보면은 뭐라고 말했죠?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이름이 무엇이다?
기묘자라.
기묘자라. 이제 우리가 이제 한글 성경에는 기묘자라고 되어 있는데요. 요게 이제 가장 쉽게 말하면 이제 기적이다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기적. 그의 이름은 기적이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자, 전능자 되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실 수 있는가? 이거는요, 기적이에요. 말 그대로. 그래서 하나님의 품속에 계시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조물의 모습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이것은 엄청난 기적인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들에게 허락해 줄 수 있는 기적은 요나의 기적밖에 없다. 비둘기의 기적밖에 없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비둘기와 같이 순결하신 분인데 그분의 그 순결성을 우리 피조물들에게 나타내시기 위해서 그분이 얼마나 거룩하고 순결한 사랑을 갖고 계신지 그분의 그 거룩하신 사랑을 우리 피조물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그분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인간의 육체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게 하신 그 사건 자체가 바로 기적인데, 그것을 바로 일컬어서 요나의 기적이라고 부른다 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실 때 예수님께서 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기적을 요구하지만 내가 너희들에게 허락하는 기적은 요나의 기적밖에 없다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주님께서 그분의 창조적인 권능을 갖고 사천 명을 먹이든지 오천 명을 먹이든지 병자를 고치든지 여러 가지를 해도 사실상 이 죄악된 인간의 마음을 다시 회복시켜서 창조주께로 돌이킬 수 있는 가장 결정적인 기적은 바로 요나의 기적, 십자가의 기적밖에 없다라는 것을 주님께서 말씀하시기 위해서 내가 너희들에게 허락하는 표적은, 기적은 요나의 기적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고린도전서 이 장 칠 절에 보면은요, 만세 전부터 계획하신 하나님의 지혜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이제 로마서에는 뭐라고 말했냐면 만사전이라고 하는 대신에 영세전이라고 말했어요. 영세전이라고 하는 영원 전부터 하나님께서 미리 계획해 놓으신 이 십자가의 계획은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을 다 아시고 그분께서 거룩하신 순결한 사랑을 갖고 계신다라고 하는 그것을 우리 피조물들에게 확증하기 위해서 십자가의 계획을 세워놓으셨는데 그것이 바로 요나의 기적이다라는 것을 저희들에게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주님께서는요, 이 십자가의 돌을 굴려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수요일 날 돌아가시고 어떻게 했죠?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자, 이렇게 무덤 속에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일요일 날 부활을 하셨는데 이 요나의 기적을 주님께서 사실상 닫아 놓으셨습니다. 인봉해 놓으셨다가 이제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가 가까워지는 이때에 주님의 그 십자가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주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깨달음을 주시고 삼낮 삼밤 땅속에서라고 하는 그 기적이 과연 어떠한 의미가 있는가, 그것을 우리에게 깨우쳐 주시는 때에 저희가 살고 있고, 주님께서는 그 인봉을 떼시고 그리고 이제 다니엘서에 있는 일곱 인봉을 주님께서 떼셔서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깨닫게 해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 전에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계획을 들어도 어땠죠? 깨닫지를 못했어요. 그것은 그 말씀이 그들에게 감추어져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는 주님께서 제자들을 만나셔서 맨 처음에 하신 말씀이 뭐였죠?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자, 이 성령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희생, 하나님 아버지의 그 순결하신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서 그것이 실제적으로 나타나게 될 때 그것이 순결한 성령으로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감동을 주고 우리의 닫혀진 마음을 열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보혈의 그 공로를 치르신 다음에는 예수님께서 성령을 주실 수 있었고, 그리고 그때부터는 제자들의 마음을 열어서 그들에게 성경을 깨닫게 해주실 수 있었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계시록 일 장 이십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다윗의 열쇠를 갖고 있다. 그거는 그분께서 사망과 음부의 권세를 이기신 다음에 이제는 내가 다윗의 열쇠를 갖고 있는데 내가 열면 그거를 닫을 사람이 없고 내가 닫게 되면 그것을 열 사람이 없다라고 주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아까 우리 삼십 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삼십 일은 사실상 이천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요 기간을 표상학적으로 의미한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이 삼십 일이라고 하는 이 기간 동안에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만 경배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지 아니하면 우리가 결단코 사자굴에 던져졌을 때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십 일 동안에는 지금 다니엘 당시에는 삼십 일 동안에는 다리오 왕 외에는 어느 누구도 예배하지 못하게 하는 그러한 법령이었지만, 이 마지막 때에는 우리가 지금 안식일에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안식의 시간에 들어와서 우리에게 안식을 베푸시는 전능자 앞에 우리가 온전한 마음으로 예배드리지 아니한다면 우리가 결국은 유다 지파의 사자에게 우리가 죽임을 당하게 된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창조주를 기억하고 창조주를 경배하지 않고 우상숭배에 빠지게 된다면 저희들은 유다 지파의 사자굴의 그 심판을 통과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보게 되면은요, 다니엘의 경우에는 다니엘은 사자굴의 심판을 통과하고 나서 일곱 인봉의 예언을 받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마지막 때에 우리들도 다니엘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유다 지파의 사자의 그 심판을 우리가 통과하고 그리고 주님께로부터 은총을 입고 일곱 인봉의 그 비밀을 깨닫게 될 때 저희들이 앞으로 남아있는 칠 년 동안에 그 예언들을 깨닫게 되고 우리가 남아있는 그 과정들을 다 통과해서 결국은 이천삼십 년 사월 십팔일이 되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비밀을 저희가 깨닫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다니엘과 예수님에 대해서 저희가 살펴봤는데요. 어, 예수님께서는 죽음의 그, 어, 그늘을 통과하시고 나오셔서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이해력을 열어줄 수 있는 권세를 갖고 계신 유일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몸은 죽여도 혼은 죽이지 못하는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영과 혼을 지옥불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가장 두려워해야 하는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저희가 꼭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어느 누구도 판단하지 아니하시고 모든 심판을 누구에게 맡기셨다?
아들.
아들에게 맡기셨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요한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인자가 되셨기 때문에 심판하는 권세를 받으셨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영원한 운명을 결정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가장 경외하고 두려워하고 가장 사랑해야 한다라고 하는 뜻인데, 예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내가 아버지의 보좌에 함께 앉은 것처럼 나도 이기는 자에게는 역시 나의 보좌에 함께 앉게 해주는 그런 특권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여기 이십칠 절에 보면 인자가 되었다. 자, 이 인자라고 하는 것은요, 사람의 씨앗이 되었다라고 하는 뜻인데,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에 보면 이 마지막 때에 사람의 씨앗과 그리고 짐승의 씨앗을 하나님께서 둘 다 이렇게 나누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우리가 이제 성경에 보면은 신약 성경에서 주님께서 인자 또 인자들이라고 말씀하셨고, 인자들의 반대는 뭐냐면 멸망의 아들, 또는 어, 사, 마귀의 아들, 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멸망의 아들이라고 하는 건 이거는 짐승들을 말하는 것인데요. 우리가 인자가 되는 가장 핵심적인 기별은 바로 인자의 표로 주신 이 삼낮 삼밤 땅속에서 그것이 바로 인자의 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전도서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본래 어떻게 지으셨다고 그랬죠?
사람은
예. 사람을 본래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이 무엇을 냈다? 많은 꾀를 냈다.
꾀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의 마음이 하나님께서는 본래 정직하게 지으셨어요. 그래서 너희가 성령을 훼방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성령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 끊임없이 무엇이 바른 길이고 무엇이 정직한 길인지를 우리의 마음 가운데 말씀하시는데 우리 인간이 스스로 많은 꾀를 내다 보니까 우리가 멸망의 길로 가게 되는 그러한 결과를 맞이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저희가 다니엘과 예수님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예수님께서도 무덤을 통과하시고 그 다음에 일곱 인봉을 뗄 수 있는 권한을 받으셨고, 다니엘 같은 경우도 사자굴의 그 시험을 통과하고 나서 일곱 인봉을 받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에 지혜로운 처녀들, 이 지혜로운 처녀들은 다니엘이 걸어갔던 그 길, 또 예수님께서 그 걸어가셨던 그 길을 동일하게 걸어가서 다니엘서에 있는 그 일곱 인봉을 깨닫고 우리가 빛의 자녀가 되어서 아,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 영광스러운 그 예언의 말씀들을 우리가 깨닫게 될 때 우리가 그 각각의 단계들을 믿음으로 다 통과하고 우리가 승리자로 나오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 마지막 때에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에 두고 모든 관심을 주님의 재림에 집중하심으로 말미암아 아, 말씀을 연구하고 빛의 자녀가 되어서 꼭 승리하게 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